우리가 살아가는 길 위에서 즐겁고 기쁜 일을 만나게 되면 가슴 뿌듯한 행복을 느끼게 된다. 길을 가다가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에게서 늘 새로움의 생동감을 얻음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날마다 즐거움을 만날 수 없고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다 생동감 넘치는 행복일 수는 없다. 순탄한 길이 어디 있던가. 가다 보면 때론 힘든 고갯마루에 앉아 눈물을 흘릴 때도 있는 법이다. 까닭 모를 설움에 목이 메는 것은 육신이 지쳐 있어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리라. 힘들 땐 쉬어가세요. 쉼터에 앉아 눈물을 훔쳐내고 나면 움츠려 닫힌 마음은 크게 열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새로운 길이 보인다. 인생은 쉼이다. 가끔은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쉬며 온 길을 돌아볼 일이다. 내가 온 길 위에 진리가 있었음을 알겠는가? 그러기에 즐거움만 찾지 말고 불행까지도 사랑해야 한다. 아픈 눈물을 닦은 후에야 문득 새로움을 볼 수 있기 때문이리라. 마음을 열고 눈을 크게 뜨라. 행복은 닫힌 마음 안에 고스란히 숨어 있을 뿐이다. 눈물을 거두고 마음을 열어라. 아직도 갈 길은 멀지만 시간은 짧다. 남은 길 어찌 가면 좋을지 보이지 않는가? 바삐 지내느라 아름다운 많은 것들을 놓치고 사는 건 아닐까요? 우리 맘이 바쁘고 힘들 땐 꽃이 언제 피고 언제 지는지도 모르고 세월이 어찌 가는지도 모르니까요. 소중하고 아름다운 내 인생 흘려보내고 후회 말고 앞만 보며 쉼없이 달려왔다면 지금 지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쉼, 휴식입니다.